네, 안녕하십니까. 2024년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남자팀 감독을 맡은 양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세계 선수권 대회가 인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남자팀 감독으로 선임이 돼서 열심히 해서 이번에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에 청소년 대표팀의 주장을 맡게 된 김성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청소년 대표 막내로 들어온 배정훈입니다.
먼저 한국에서 시합을 하는 만큼 좀 부담감도 있지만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고 저희 팀원들도 다 든든하게 잘 쳐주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팀원들을 믿고 치면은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팀전에서는 개개인의 기량이 돋보이는 그런 시합이라고 생각을 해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떨리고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커요.
목표는 팀전 메달을 전부 다 금메달을 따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자, 먼저 나서는 대한민국이 먼저 나섭니다.
네, 김성탁 선수고요. 이 선수는 지금 한국체육대학교에 재학 중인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성탁 선수가 가장 먼저 나서겠고요. 2003년생 오른손 two hand를 사용을 합니다.
네, 이번 대회는 22세까지 출전하는 나이 제한이 있는 세계대회입니다.
네.
이 선수 이제 이번이 마지막 출전인 대회인데요. 맏형으로서 톡톡한 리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김성탁이 출발을 스트라이크로 알리는 김성탁입니다.
네, 이번 대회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 혼성 4인조 8명의 선수 중에 5명의 선수가 two hand 볼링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제 남자 선수 4명은 모두 two hand를 구사를 하고 있고요.
네.
그 중에 이제 스웨덴은 또 여자 선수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two hand bowler의 좀 트렌드에 맞춰서 경기를 이어가겠고요. 아흐마르. 아르는 9핀을 처리합니다. 자, 대한민국과는 다른 결과로 초구를 이어갔었던 로빈 아흐마르.
일단 남아있는 하나의 핀을 조준해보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고 처리를 해줬던 아름마루입니다. 이어서 스웨덴의 칼 에클룬드 선수가 나섭니다.
네, 이 선수 대표팀 경력이 4년이나 되는 선수인데요.
네,
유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선수입니다.
그렇죠. 스트라이크로 자신의 오늘 경기 첫 투구 결과를 가져갑니다.
오른손, 네, 아까 개인전에서도 은메달을 획득을 했고요.
아, 예.
네, 이 선수의 특이점이라면 two-hand이지만 오른손 two-hand이지만 왼쪽 라인을 사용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어서 대한민국의 이다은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네, 대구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이고요.
네.
네, 이 선수 또한 올해 청소년 국가대표이지만 2024년도 국가대표 선수를 또 역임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2006년생의 이다은. 자, 투구 결과는 스트라이크입니다. 크게 파이팅을 외치면서 동료들과 두 손을 맞닿아봤었던 이다은 선수. 상당히 기분 좋은 출발을 또 이다은 선수가 알려봤습니다. 이어서 노라.
요한슨 선수입니다.
예.
또 여자 선수로서 또 오른손 two-hand 볼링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돌려줬고요.
아, 네, 마야 앵베리 선수입니다.
앵베르그 8핀을 쓰러뜨렸고요. 2핀이 남았습니다. 마야 앵베르그. 자, 침착하게 스윙을 이어보면서 자신의 스윙을 체크를 해봤었던 스웨덴의 앵베르그. 2005년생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연습 투구를 했지만 일단은 초반에 라인 점검을 하고 침착하게 남은 핀들은 처리를 하고 기다려야 되죠. 네.
그렇죠. 일단 스코어로 마무리가 됐고요. 살짝 앞서 나가보는 대한민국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대한민국의 4명의 선수 가운데 마지막으로 나서는 선수 바로 김보아 선수입니다.
네, 김보아 선수 한국체육대학교 지금 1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입니다.
네.
네, 이 선수도 구력이 굉장히 짧지만 또 청소년 국가대표로서 또 발탁이 되어서 높은 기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이 4명의 선수 그야말로 이제 대한민국 볼링의 미래를 이끌어가야 될 또 주역 중에 한 명들입니다.
와, 스트라이크고요. 더블로 이어가는 대한민국이 되겠습니다. 자, 힘차게 굴려주면서 네 명의 선수, 대한민국의 네 명의 선수 모두 만나보셨는데요. 세 명의 선수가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어서 스웨덴의 네 번째 선수 노라 요한손입니다. Two hands 선수고요. 요한손 스트라이크.
네, 역시 좀 파워풀하죠.
네.
네. 지금 이 two hand 볼링이 이 MZ 세대들의 볼링이라고 할 만큼 이 트렌드가 대단한데요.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회전을 한 손으로 만들기보다는 두 손으로 만들기 좀 더 빠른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어서 또 한 명의 two hands bowler 김성탁, 앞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1프레임. 프레임의 결과는 10pin이 넘어갑니다.
아, 네.
와, 메신저가 10pin을 밀어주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 김성탁입니다.
이 선수는 오른손 two hand bowler지만요. 어제 또 예선과 본선을 치를 때는 레인에 따라서 왼손 라인을 사용하기도 하는 정말 기량이 대단한 선수입니다.
와, 그렇군요.
네. 이제 오늘은 레인 상태를 보고 다시 그냥 오른손 라인을 선택을 했는데 정말 저도 이렇게 청소년들의 기량이 높은지 새삼 <laughs> 깨달았습니다.
네. <laughs> 와, 정말 뭐 상황 상황에 맞춰서 대처할 수 있는 정말 큰 장점을 갖고 있는 김성탁 선수입니다. 자, 아르마르. 아르도 스트라이크. 1프레임에서는 9 스페어를 보여줬지만 두 번째 투구에서 스트라이크 만들어낸 아르마르입니다. 스웨덴도 더블로 이어갑니다.
역시 결승에 올라온 만큼 다들 허점들이 안 보이네요.
그러네요.
네.
사실 결승전인 만큼 말씀해 주신 대로 뭐 틈을 보이는 순간 바로 뒤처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더 투구 하나하나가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어서 배정훈. 배정훈 갑니다. 배정훈의 두 번째 투구 결과 스트라이크고 4bagger 이어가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선수의 장점은 정말 레인 리딩이 빠르거든요.
아, 예.
네, 첫 투구에서 9핀이 남았다고는 하지만 두 번째에는 반드시 라인을 찾을 거라고 하는 제 믿음이 <laughs> 역시나 맞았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조현정 해설위원의 믿음을 안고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준 배정훈, 대한민국에게 4bagger를 안겨줬습니다.
자, 침착하게 자신의 루틴을 지켜가면서 출발합니다. 스트라이크! 와일드 대한민국. 벤치에서 함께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도 정말 박수를 아낌없이 보내주면서 대한민국 선수들에게 정말 큰 힘이 돼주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 예선과 본선에서는 아쉽게 지는 경기가 많았었는데요. 제가 보니까 이번에는 정말 마음을 단단히 다부지게 먹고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빠르게 출발한 앵베르그. 6핀 넘어갑니다.
파이팅이 넘치는 스웨덴 선수들인데 TV 파이널이라서 그런지 왠지 조금은 굉장히 <laughs> 조용한 분위기로 경기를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조현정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스웨덴은 세계대회에서 굉장히 큰 응원으로 유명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응원으로서는 굉장히 이제 시끄럽고 응원단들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결승전에서는 조금은 조용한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스웨덴인데요. 앵베르그 선수가 지금 4번과 8번을 남기면서 오픈을 만들었던 프레임이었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앵커로 나서는 배정훈 선수입니다.
네, 배정훈 선수는 진짜 잠을 자고 학교를 가는 거 이외에는 전부 다 볼링을 친다고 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 정도로 이제 볼링에 홀리게 돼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국가대표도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스트라이크이고요. 승리를 확정짓는, 확실하게 확정짓는 배정훈 선수입니다.
나이가 제일 어린 선수인데도요. 이렇게 앵커를 맡을 정도로 굉장히 침착하고 너무 차분하게 경기를 잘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2007년생 지금 4명의 선수 가운데 이제 막내를 맡고 있는 배정훈 선수. 가장 좀 막중한 임무라고 할 수 있는 앵커를 맡았는데 일단 스트라이크로 출발을 해봅니다. 배정훈 이어서 더블까지 만들어냈고요.
이 배정훈 선수를 또 어린 친구들이 본다면 또 볼링에 입문을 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예. 정말 뭐 볼링에 푹 빠져서 볼링 사랑을 또 실천을 해주고 있는 배정훈 선수.
자, 오늘 이번 첫 번째 게임의 마지막 투구까지 스트라이크로 퍼크로 깔끔한 마무리를 지으면서 248점으로 첫 번째 게임의 승리를 가져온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이제 개최국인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모든 예선은 1등 아니면 2등으로 올라갔다가 본선에서 이렇게 좌절이 점점 되고 지금 여자 선수들 2인조에서 동메달이 하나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남자 선수들도 동메달을 2개를 획득을 했지만 금이 없어서 정말 목말라 있는 상태였죠.
그렇습니다. 그 갈증을 이제 혼성 4인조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이 좀 해결을 해줄 수 있을지, 일단 세 번 펼쳐지는 경기의 첫 번째 정말 중요한 경기일 텐데 이 경기를 일단 승리로서 마무리 짓습니다.
근데 지금 보이고 있는 칼 에클룬드 선수는 2022년도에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또 2관왕을 차지한 유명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오, 그렇습니다.
네.
에클룬드 이번 게임의 마지막 투구
네.
메신저 밀어줬어요. 스트라이크로 마무리가 됐고요. 이렇게 최종 스코어 248대 192로 대한민국이 스웨덴에게 기선제압을 성공했습니다. 자, 4인조 혼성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한민국과 스웨덴의 맞대결. 앞서 이제 첫 번째 게임 우리 대한민국이 승리를 거뒀고 이제 두 번째 게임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에서는 지금 첫 번째 나서는 선수 에클룬드 선수가 먼저 나서네요.
네. 투구 선수 순서를 좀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투구 스트라이크로 자, 첫 게임을 내줬던 것에 대해서 두 번째 게임 바로 반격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팀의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이렇게 투구 순서 변경이라든지 이런 변화가 또 좋은 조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게임의 대한민국의 리드오프는 계속해서 김성탁 선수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우리 김성탁 선수의 또 누나도 볼링을 치고, 지금 이제 부산 남구청의 실업팀 선수로 있는데요. 예, 또 볼링 가족이기도 합니다.
예. 김성탁. 김성탁 스트라이크.
첫 번째 게임에 이어서 두 번째 게임 역시 가벼운 발걸음을 보여줍니다.
선수들 참 많이 떨릴 텐데 굉장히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게임을 즐기고 있는 듯한 느낌도 좀 저는 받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어서 스웨덴 두 번째 나서는 로빈 알함마르입니다. 앞서 첫 번째 게임에서는 리드오프로 나섰던 알함마르, 이번 두 번째 게임에선 두 번째로 나서고 있는데 결과는 스트라이크, 스웨덴 더블로 치고 나가봅니다.
네, two-hand 스타일로 볼을 치고 있지만 굉장히 단아하게 볼을 친다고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하지만 굉장히 정교합니다.
힘과 정교함 모두 좀 갖추고 있는 알함마르.
네, 스웨덴으로서는 투구 순서를 좀 변화를 준 것이 굉장히 좋은 기류를 가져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첫 번째 게임에 이어서 두 번째 게임도 대한민국의 두 번째 선수는 배정훈 선수입니다. 배정훈. 배정훈 스트라이크, 대한민국도 더블.
이번 대회의 히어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네.
2007년생. 정말 뭐 형 누나들 앞에서 당돌한 그런 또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배정훈 선수입니다. 요한손. 요한손 스트라이크.
네. 이 선수 체격 조건도 좋지만 남자 못지않은 파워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스웨덴 입장에서는 뭔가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였었는데 요한손 선수가 스트라이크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첫 게임 때보다는 또 이제 라인업을 해서 좀 라인을 이제 선정을 이 끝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어서 대한민국의 김보아. 자, 김보아 갑니다. 김보아, 아, 멀었고 또 한 번 헤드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아하.
지금처럼 이제 공이 빠지면 <laughs> 바깥쪽으로 미리 빠지면 안 되는데요. 네.
앞서 첫 게임 때도 좀 멀게 나갔었던 김보아 선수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1번과 2번 그리고 10번. 자, 9번을 건드렸고 1번과 10번이 그대로 남아서 이렇게 되면 두 프레임 연속 오픈이 된 대한민국입니다.
네, 지금 좀 흐름이 좋지 않은데요.
네.
이제 본선 경기를 할 때도 이제 여자 이제 이다은 선수나 김보아 선수들의 이제 요런 살짝 실투들이 점수가 잘 안 된 점이 있었습니다.
아하. 네. 스웨덴의 에클룬드 스트라이크고 더블로 다시 이어가 보는 스웨덴입니다.
네, 역시나 남의 팀의 허점이 보였을 때는 놓치지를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리드오프로 나섰던 두 번째 게임. 첫 프레임에 이어서 이번 다섯 번째 프레임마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에클룬드였습니다.
일단 대한민국의 남자 선수들은 계속 그 페이스를 유지를 하고요.
예.
네.
김성탁. 김성탁 스트라이크! 자, 앞서 여자 선수들의 그 오픈에 대한 아쉬움을 김성탁 선수가 스트라이크로 좀 풀어줍니다.
네, 아직 늦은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네, 충분히 다시 재정비하면 이번 경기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레인인데요.
네.
네.
자, 그리고 스웨덴의 네 번째 선수 유한손 선수가 굉장히 빠른 투구를 이어가면서 스트라이크로 만들어냈습니다.
역시 세계 정상인 팀만큼 본인들의 경기를 <laughs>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데 상대의 약점이 보이면 네, 정말 확실하게 그 기회를 잡고 가네요.
네. 자, 스웨덴의 유한손의 스트라이크였고 2단의 스트라이크 이제 김보아 선수도 한번 이어가 봐야겠습니다. 김보아.
아, 네.
김보아 10pin 마지막에 건드려 넘겨주면서 더블로 이어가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네, 10pin이 조금 늦게 떨어졌지만 다행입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네. 일단 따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을 했는데요.
그렇죠.
네.
자, 리드오프로 나섰던 에클룬드 선수가 세 번째 투구를 준비해 봅니다. 에클룬드
네.
스트라이크. 이번 게임 스웨덴의 세 번째 더블입니다.
역시 세계 정상의 기량을 보여줍니다.
네.
네.
스웨덴의 응원도 점점 커져가고 있는 가운데, 자, 이제 김성탁 선수가 다시금 추격의 고삐를 당겨볼 수 있을지. 앞서 두 번의 투구 모두 스트라이크를 완성해냈던 김성탁. 자, 김성탁 스트라이크!
맞습니다. 네.
터키로 가는 대한민국. 이 두 번째 게임을 내줄 생각 전혀 없습니다.
좀 두 번의 오픈이 너무 아쉽네요, 지금.
그렇죠. 예.
네.
자, 일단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추격을 하고자 하는 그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앵커로 나서는 스웨덴의 아람마르입니다. 아람마르. 아람마르 9핀 처리를 했고요.
네.
지금의 투구 결과로 일단 두 번째 게임의 승리를 가져가는 스웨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3전 2선승제, 예, 세 번의 게임에서 두 번의 승리를 가져가야 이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데, 첫 번째 게임에서 대한민국이 승리를 했고요. 두 번째 게임 이제 스웨덴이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네, 사이좋게 1승씩을 나눠 가졌는데요.
네.
다음 게임이 이제 초접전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세 번째 게임 그야말로 이제 진검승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를 눈앞에 두게 된 가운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제 대한민국의 지금 앵커로 나설 배정훈 선수가 좀 분위기를 좀 잘 이어갈 수 있게끔 10프레임 마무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승패는 이미 결정이 났으니까요.
네.
배정훈 선수는 본인의 이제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투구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리드 9핀 쓰러뜨렸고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 스웨덴은 236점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칫 이제 우승컵을 대한민국에 내줄 뻔했었는데 그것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놨던 스웨덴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앵커 배정훈입니다. 앞서 첫 번째 게임에도 앵커로 나서서 모두 스트라이크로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던 배정훈. 배정훈
네.
9핀.
일단 스웨덴으로서는 투구 순서를 바꿈으로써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아란마르 선수가 앵커를 하기에 좀 더 침착하고 라인도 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네, 승기를 잡은 원인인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자, 배정훈 남은 10pin 처리를 살짝 건드려내면서 했고요. 자, 그래도 이제 미소를 잃지 않고 있는 배정훈 선수입니다.
네, 두 번의 실투가 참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굉장한 만회를 했는데 진짜 <laughs> 좀 아쉬운 경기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이 이다은 김보아 선수가 오픈 이후에 이어진 투구를 모두 그래도 스트라이크로 만들어줬다는 건 또 고무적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네. 배정훈. 자, 고요 스트라이크로 깔끔한 마무리로 두 번째 게임을 정리를 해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게임 최종 스코어 236대 201로 스웨덴과 대한민국의 맞대결, 스웨덴이 승리를 하면서 1대1로 균형을 맞추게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세 번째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